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유의하라고 말씀을 좀 드렸지만은 결국 암만 재료가 있어도 이 수급 부담을 이기기가 힘들다는 그런 사례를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증자 물량이 상장되는 건이 현재 주가를 누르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이거 그럼 어떻게 해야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대박을 낼 가능성이 높은 종목 한 종목 추천을 드릴 테니까 요거 한번 잘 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렘인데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렸다시피 8월 29일 날 상장이 됩니다만은 그 물량은 8월 27일, 28일 날 나올 수 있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29일 날 가면은 이날이 형식적으로 상장일로 돼 있지만은 27, 8일에 물량이 많이 쏟아져 나오고 29일에는 물량이 오히려 좀 덜 나올 개연성이 좀 있지 않겠나 그렇게 보이는데, 지금은 벌써 27일 날 급락을 했고요. 그리고 28일에 하락할 수도 있는 부분에 대한 여운이 아직 남아 있는 거잖아요. 물론 이제 하루 거래량이 오늘 이 같은 추이라면은 한 2천만 주 정도 되겠고, 뭐 그렇다고 한다면 증자 물량이 어느 정도 소화는 됐다, 뭐 이렇게도 봐야 되겠지만 아직은 소화 안 된 물량이 많아요. 지금 추가 상장되는 물량이 여러분 1,550만 주잖아요. 그죠? 뭐 그렇다면은 뭐 하루 거래로 봐서는 많이 소화된 듯 싶지만 아직 완벽히 소화된 건 아니고, 그리고 소화됐다 하더라도 바로 이렇게 턴을 하면 좋은데 이런 식으로 될 개연성, 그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밑으로 저점을 만들 수도 있거나 막 이런 패턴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여하튼 추가 상장 공시도 8월 26일 날 나왔죠. 이 추가 상장 공시가 나왔다는 얘기는 추가 상장 공시 다음 날에 물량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 추가 상장 공시를 여러분들은 항상 주목을 하셔야 될 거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물론 이제 바나듐 배터리 건에 대한 이슈도 있어요. 네, 근데 이거는 재료가 나왔다가 지금은 신선도가 약간은 떨어져 있죠. 네, 물론 전기차 화재건과 관련해서 바나듐 이슈는 다시 터닝 포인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요거 언제 나올지는 누구도 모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단 제 말씀이 좀 역시 제 말씀대로 매매를 좀 하셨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자, 그러면 지금은 어디서 다시 돌릴 수 있을까요? 오늘 돌립니까? 이 지점이 오늘입니까? 아니면 내일입니까? 모레입니까? 아직은 몰라요. 그러니까 이 모르지만은 이 타점이 오면 매도를 하신 분도 뭐 매수할 수 있다면 또 한번 해볼 필요도 있겠고, 그리고 물량을 보유하고 계신 분 입장에서는 이런 타점이 빨리 와서 다시 돌려지기를 기대하실 수 있고, 그 상황에서 다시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잖아요. 물량 갖고 계신 분 입장에서는. 요 부분은 제가 사인을 여러분들에게 좀 드릴 겁니다. 네. 이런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기는 어렵죠. 순간적으로 시세가 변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렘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시기 놓치지 않게 사인을 분명히 드리겠습니다. 꼭 문자를 주시고요. 그리고 이렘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고민하시는 분 있을 거고요. 뭐 궁금하신 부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네. 뭐 문자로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할 수 있는 사안이면 해결을 한번 하도록 많이 노력해 볼게요. 네, 아시겠죠? 그러니까 문자를 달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습니다. 네, 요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대박주 말씀드립니다. 자, 요즘 시장이 상당히 힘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테마주를 따라서 뭐 개별주를 한다 하더라도 미리 그 테마를 알고 들어갔다 하더라도 주가가 먼저 많이 밀리고 나중에 반짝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 중소형 개별주도 쉽지 않고, 그렇다고 해서 이제 대형주 섹터를 들어가 봐도 되게 뭐 2차전지, 반도체 뭐 이런 쪽들 매매해서 수익을 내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그러니까 이런 때에는요, 저평가된 종목을 매수해서 대박을 내는 것이, 그것이 지금 이런 타임에는 상당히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근데 그냥 저평가만 됐다고 해서 네, 이런 종목만 우리가 국한해서 하는 것보다는 성장성까지 겸비한 종목을 매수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실 이게 이율배반적이기도 하지만 이거 두 개의 성격을 다 겸비한 그런 종목이 있어요. 이 종목을 제가 한번 찾았는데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저평가주이면서도 성장주입니다. 자, 목표는 되게 우리가 과거 시세 대비해서 이제 막 생바닥에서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되게 더블 내지 세 더블 정도, 요 정도 가야 이제 매물이 있거든요. 네, 그 이전까지 매물이 없어요. 네, 그래서 목표는 이렇게 잡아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섹터는 여러분들 이미 올라갔다가 많이 올라갔다가 내리는 종목들, 이런 것들은 반등을 주고 더 밀려버리는 그런 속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좀 신선한 쪽에서 섹터를 구하시는 게 더 좋아요. 그래서 조금은 최근에 아주 크게 오르지 않았고 이제 막 올라가기 시작하는 이 엔터테인먼트 섹터 중에서 하나 선택을 해봤어요. 주가 수준은요, 적당한 수준이죠. 네, 10,000원 내지 한 3만 원 그 사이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요 종목이 아주 등치가 작은 중소형주는 아니에요. 네, 하지만 유보율 같은 경우도 한 3,000 내지 5,000% 정도 있는 생바닥에서 이제 막 올라오는 종목, 약간은 이제 대형주 성격에 가깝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하지만 탄력이 있을 겁니다. 네, 지금 말씀드린 유보율 같은 경우도 확실하고 재무구조가 뭐 확실하죠. 재무구조 확실하지 않은 종목은 제가 추천 안 합니다. 유동성 현금, 그러니까 단기간에 현금을 만들 수 있는 유동성 현금이요. 여러분 한 3천억 내지 4천억 정도 있어요. 이 얘기는 괜히 그 괜찮은 종목이다 하더라도 쭉 올린 다음에 증자해버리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주당 주식 가치를 희석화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럴 리스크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죠? 네, 그런 부분입니다. 유동성 현금이 이 정도로 많아요, 여러분. 실적은 작년에 최저였어요. 하지만 1분기부터 이미 turnaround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을 선택할 때 실적이 증가하는 기업도 좋지만 과거에 안 좋았다가 또는 실적이 최소치를 찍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실적이 높아지는 종목, 요런 turnaround성 종목들이 큰 대박 시세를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요런 특징이 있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PER 배수, 네, 우리가 이익을 측정하는 PER 배수가 6배에서 10배 사이에 있기 때문에 지금 실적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거 PER 배수는 상당히 크게 증가할 수 있어요. 대개 이 섹터가 속한 기업의 평균 PER가 뭐 좋을 때는 50배까지도 올라왔었어요. 대개 한 20, 30배 정도는 갑니다. 근데 지금 PER가 6배 내지 10배라고 한다면 더블 내지 3더블을 분명히 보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자산 가치로 따져서도 PBR이 한 0.5배수 내지 0.9배수거든요. 근데 이게 자산 가치가 지금 이 정도면 굉장히 저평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자기 자본 수익률 같은 경우 대개 20 내지 뭐 50%까지 갔던 종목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PBR 수준이요, 2배 내지는 5배 정도까지도 PBR 수치가 더 올라갈 수 있는데 이제 0.5배 내지 0.9배수라는 얘기죠. 이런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놓치면 안 돼요. 네. 매매 기간은 한두 달 후 정도의 시세 분출을 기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리 사는 거죠. 근데 조금 기간을 길게 보셔도 됩니다. 3개월 정도 기간으로 봐도 무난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외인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외인들이 화끈하게 지금 한 일주일 정도 들어오고 있고 기관은 이미 들어와 있고요. 외인 기관 쌍끌이 매수가 펼쳐지고 있어요. 그러면 가는 거죠. 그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요. 3, 4년간 조정을 계속 보였어요. 3, 4년간 계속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2년간 등락하면서 바닥 다진 이후에 최근 분출이 시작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요거 제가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면 주봉 차트가 요런 식이죠. 네, 주봉 차트가 요런 식입니다. 요거가 이제 한 1, 2년간에 걸쳐서 다지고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런 위험 부담 없이 베팅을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고, 월봉 차트도 보세요. 네, 월봉 차트도 바닥을 여러 번 찍었잖아요. 네, 그래 놓고 슬쩍 올려지는 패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렇다 할 매물이 없어요. 그냥 날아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예, 요런 종목이에요. 그래서 요 종목 여러분들 한번 잘 해보시고요. 제가 끝까지 매수부터 매도까지 케어를 해드릴 거고요. 여기 전화번호 있죠? 예, 요 전화번호로 뭐라고 주시면 되냐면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예, 대박 간단하죠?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 시점부터 매도 시점까지 여러분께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예요. 네, 아시겠죠? 요번에 이 대박주는 한번 잡읍시다. 네, 자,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